오잉? 아까부터 이러네. 두 명. 두 명 뭐 왔다. 저 왔네.
Не стрелять!
Стоять!
저 glitching 하려고 지금.
Прекратить огонь! Не стрелять!
Замри!
Прекратить огонь!
На месте!
친구 하자고?
Не стрелять!
Стоп!
친구 하자는 거야?
Стоять!
야, 너네 설마.
하나, 둘, 셋, 야!
싸늘하다. 야, 야, 잠깐만.
Замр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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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Прекратить огонь!
<laughs> 야, 이씨. 너네 사인팟이야? <laughs> 내가 미안하다.
Только ножи.
На месте!
Оружие не применять.
Стоп!
Не стрелять!
알았어, 내가 졌다 졌어, 씨. 니들 맘대로 해, 씨. 니들 맘대로 해. 너네 맘대로 해, 씨. 이거 먹어, 이거.
Охуенно, красава! Заебись работаешь!
가자, 가자.
Внимательно, не палимся.
<laughs> 나 인질됐어.
Прикрой, блядь!
오라고, 위에 따자고.
아, 왜?
Стоять! Замри!
위에 딴다고 내가.
이 새끼 존나 귀찮게 하네.
<laughs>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봐.
그냥 저 새끼 따라가 주자.
일로 와, 일로 와. 어? 열렸네?
우리가 진작에 털었어.
На месте!
나.
Стоять!
기회 봐서 쏘자고? 어떻게, 여기 몰아넣고 죽일까? 여기 죽여? 몰아넣고? 지금이야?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우리 엘리베이터 탈 때 안에다가 폭을 넣자. 어때?
저 새끼 순 나쁜 새끼예요.
좋았어.
저 친구들이 그때까지 날 살려놓을까? 내 방역을 보여주자. 이거 파킹하자, 파킹. 뭐 열어? 이거 할까? 해? 이거 해?
Вместе веселее работать.
아, 인사하자고?
Here's some stuff.
야, 얘네 천재인데?
Тут припасы.
인사해봐, 인사해봐. 닉네임 좀 보자.
Тут хабар.
아니, 닉네임 좀 보자고.
Нашел добро.
Hey, bro, let's team up.
아, 야, 이거 봐.
I've got a proposition.
야, 야, 그거야.
Let's work together.
방금 봤어? 그거야. 그 스트리머야. 방금 스트리머였어.
Nice.
지금이다. 지금이야. 안 돼. 근데 차마 배신을 못하겠어. 야, 이거 배신하면은 <laughs> 저기 안에 수류탄 넣어? 그래, 그래. 우리 말고 파티가 하나 더 있는 건 확실한데.
가깝다. 왼쪽이다. 야씨, 말은 하고 던져. 아, 왜, 왜?
Стоп!
친구 죽었어. 친구 죽었어.
Стоять!
하윙. 친구 죽었어요. 있다. 이제 세 명이야. 남은 건 세 명. 방금 죽은 친구는 impostor가 아니었어. 됐어. 이렇게 챙기고. 이 친구들을 배신하는 건 약간 어떤 인륜을 저버리는 느낌이야. 정말 인간으로서 하면 안 될 그런 느낌이랄까? 모든 폭탄을 가방에 넣어놔. 나는 이 이초폭 하나.
십칠 에이엘에스지유알일님 어서오세요.
아니야. 탈출한다, 탈출한다.
Hold your fire.
어떻게 수류탄 넣어? 왜? 나 쏠 거야?
Ну что, объединим усилия?
E P located.
잘 가고. 휴, 쫄렸다 쫄렸다. 그래서 영상을 <laughs> 봐주신 분들께 무장 세트가 은근히 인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랩에서 뺏어온 무장을 나눠드릴 건데 뺏어왔기 때문에 약간 내구도는 까였어요. 그래도 반동은 삼십팔, 굉장히 쓸만한 엠포고 구구오탄 챔버까지 육십 발 꽉 채워가지고 육십일 발 넣어드리고, 그 다음 바스티온에 헬멧 이거 끼워드리고 마스터이까지. 아마 마, 아마 바스티온도 굉장히 괜찮을 거예요. 가격이나. 뚝배기가 한 육만 원 하고, 그리고 이 바스티온 머리에 두르는 게 한 십구만 원? 그 다음 에이에이치피씨 flag도 드릴 건데 이것도 한 이십구만 원? 이 엠포도 좀 가격이 나가서 음, 한 육십만 원 정도 나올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한 합치면은 백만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무장 에이에이치피씨 안에 바로 전투하실 수 있게 아이팍이랑 이런 것들 넣어서 이거 송이버섯 한 개랑 같이 전달 드릴게요. 송이버섯은 물량이 없네요. 어쨌든 이 송이버섯 한 개랑 요렇게 세트로 전달 드릴 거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거 이 테이프키 두 개는 다시 나눔할 건데, 하나는 레벨 십오 이하의 뉴비분들이 이제 레벨이 십오 이하다라고 한 다음 댓글 작성해 주시면은 뽑아 드릴 거고, 하나는 랜덤으로 추첨해서 총 세 분 요렇게 세트 하나, 하나, 하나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